샬롬 로중 읽어주는 재이입니다. 유월 십칠일 월요일 로중입니다. 주님께 새 노래를 올려라. 그가 놀라운 일을 행하신다. 시편 구십팔 편 일 절. 그의 충만함으로부터 우리 모두 받았으니 곧 율법을 대신한 은총이다. 요한복음 일 장 십육 절. 기뻐하는 하루 보내세요. 샬롬 하울람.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가르침의 본문은 요한복음 일 장의 말씀입니다. 십육 절 한 절만 읽기보단 일 절부터 십팔 절까지를 하나의 스토리로 쫙 읽으시면 어, 내용 이해가 확 잘 될 거예요. 오늘 말씀은 새 번역으로 보면요. 우리는 모두 그의 충만함에서 선물을 받되 은혜에 은혜를 더하여 받았다 라고 기록돼 있어요. 근데 이 로중 본문이 살짝 재밌게 했습니다. 곧 은총, 괄호 열고 율법을 대신한 은총이다. 그러니까 새 번역이나 다른 성경 번역들이 은혜에 은혜를 더하여 받았다라고 한 걸 이 로중 본문은 율법을 대신한 은총을 받았다라고 번역을 하고 있어요. 굉장히 재밌습니다. 물론 원어랑은 좀 다릅니다. 근데 십칠 절 말씀을 반영한 번역이에요. 십칠 절을 보면요. 율법은 모세를 통하여 받았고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생겨났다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모세를 통해서 율법을 받았다면 이제 예수를 통해서는 은혜와 진리를 받을 텐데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선물은 은혜와 진리다. 지금 이 논리를 요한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원래는 율법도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을 당신의 친백성 삼으시기 위해 허락하신 게 바로 율법인 거죠. 근데 처음에는 그런 의도로 율법이 수여가 됐었는데요. 시간이 흐르면서 율법은 은혜를 막는 수단이 됐어요. 하나님의 은혜를 주고 싶은데 죄인이라서 안 된다고 종교가 규정해버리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가르침의 본문, 이 로중 번역은요, 율법을 대신한 은총을 충만히 받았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는 거죠. 오늘날의 교회에도 똑같이 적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법, 원칙, 제도, 교회의 전통 이런 걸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는 게 아니라, 물론 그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는 있지만요. 원칙적으로 우리 기독교인들은 은혜를 통해 하나님께로 나아간다. 은혜는 율법보다 위다. 은혜는 교회의 제도와 관습, 모든 역사적 전통 그 위에 있는 거다. 이 믿음이 개혁 정신입니다. 믿음 안에서 승리하는 우리 서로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봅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사 장. 교우 여러분, 마지막으로 주 예수의 이름으로 부탁하며 권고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살아야 하느님을 기쁘게 해드릴 수 있는지 우리에게서 배웠고 또 배운 대로 살고 있습니다. 그러니 앞으로 더욱더 그렇게 살아가십시오. 여러분은 우리가 주 예수의 권위로 여러분에게 지시해 준 것들을 잘 알고 있습니다. 하느님께서 여러분에게 원하시는 것은 여러분이 거룩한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음행을 피하고 각각 존경하는 마음으로 거룩하게 자기 아내의 몸을 대하고 하느님을 알지 못하는 이교도들처럼 욕정에 빠지지 않도록 하십시오. 이런 일에 있어서 형제의 권리를 침범하거나 그를 속이거나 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전에 엄숙하게 지시하고 경고한 바와 같이 주님께서는 이런 모든 범죄에 대해서 가차없이 처벌하실 것입니다. 하느님께서는 우리를 음탕하게 살라고 부르신 것이 아니라 거룩하게 살라고 부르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경고를 거역하는 사람은 사람을 거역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에게 성령을 주시는 하느님을 거역하는 것입니다. 교우를 사랑하는 일에 관해서는 이 이상 더 쓸 것이 없습니다. 여러분은 직접 하느님께로부터 서로 사랑하라는 교훈을 받았을 뿐, 뿐만 아니라 그 교훈을 실천해서 마게도니아 온 지방에 있는 모든 교우들을 사랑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교우 여러분, 여러분이 더욱더 그렇게 하시기를 권고하는 바입니다. 그리고 내가 전에 지시한 대로 조용히 살도록 힘쓰며 각각 자기의 직업을 가지고 자기 손으로 일해서 살아가십시오. 그러면 교회 밖의 사람들에게서는 존경을 받게 되고 남에게 신세를 지지 않게 될 것입니다. 교우 여러분, 죽은 사람들에 관해서 여러분이 알아두셔야 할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희망을 가지지 못하는 다른 사람들처럼 슬퍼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예수께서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신 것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를 믿다가 죽은 사람들을 하느님께서 예수, 어, 예수와 함께 생명의 나라로 데려가실 것을 믿습니다. 우리는 주님의 말씀을 근거로 해서 말합니다. 주님께서 다시 오시는 날 우리가 살아남아 있다 해도 우리는 이미 죽은 사람들보다 결코 먼저 가지는 못할 것입니다. 명령이 떨어지고 대천사의 부르는 소리가 들리고 하느님의 나팔 소리가 울리면 주님께서 친히 하늘로부터 내려오실 것입니다. 그러면 그리스도를 믿다가 죽은 사람들이 먼저 살아날 것이고, 다음으로는 그때에 살아남아 있는 우리가 그들과 함께 구름을 타고 공중으로 들리어 올라가서 주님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는 항상 주님과 함께 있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이런 말로 위로하십시오. 아멘.